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조선 왕실의 밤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도 고요한 달빛 아래 왕과 왕비 혹은 총애하는 후궁이 서로에게 속삭이며 정겹게 사랑을 나누는 은밀하고도 로맨틱한 순간을 떠올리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조선의 왕실에서 그런 지극히 개인적이고 낭만적인 밤은 거의 존재하지 않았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겁니다. 왕의 침실 문턱을 넘는 순간 그곳은 더 이상 사적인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왕조의 존속과 국가의 운명이 걸린 가장 치열하고도 냉정한 전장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이것은 단순한 궁중 비화나 흥미로운 가십거리가 아닙니다. 왕실의 가장 은밀한 영역이 어떻게 조선이라는 거대한 왕조 시스템을 유지하고 재편하며 나아가 그 속에 살았던 수많은 인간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는지 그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는 여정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조선 왕실 잠자리의 충격적인 실체를 만나볼 텐데요. 과연 역사의 기록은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조선시대의 왕의 잠자리는 개인의 영역이 아닌 국가의 가장 중요한 의례 중 하나로 여겨졌습니다. 임금의 합궁은 단순히 남녀 간의 결합을 넘어 왕실의 대를 잇고 후사를 생산함으로써 왕조의 정통성을 수호하는 신성한 국가적 과업이었으니까요. 이는 유교를 통치 이념으로 삼았던 조선사회에서 조상에 대한 효와 자손 번창이 지상 최고의 가치로 여겨졌던 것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왕비와의 합궁은 합궁례라는 엄격한 절차에 따라 진행됐는데요. 그날은 온 궁궐이 긴장감으로 가득했다고 합니다.
왕과 왕비는 궁중 의례복을 갖춰 입고 복잡하고도 장엄한 예법에 따라 서로를 마주했습니다. 겹겹의 비단 장막이 드리워진 침전 안에서 촛불은 흔들리는 그림자를 드리우며 엄숙한 분위기를 더했죠. 이 모든 과정은 철저히 기록으로 남겨졌습니다. 합궁이 이루어진 날짜와 시간, 심지어 왕과 왕비의 건강 상태까지도 상궁들에 의해 꼼꼼하게 일지에 적혔습니다. 이는 후사가 태어날 경우 그 정통성을 명확히 하기 위함이었고, 동시에 왕실의 중요한 기록으로 보존되었던 것이죠. 이처럼 왕의 잠자리는 철저히 공적인 영역으로 관리되었으며 그 어떤 사적인 감정도 개입하기 어려운 지극히 형식적인 의무에 가까웠습니다. 왕비 외의 후궁들과의 잠자리 또한 개인적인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윤대, 륜대 라는 제도를 통해 왕이 후궁 처소를 방문하는 일조차 정해진 순서와 규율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왕이 특정 후궁의 처소에 들기 전에는 궁녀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며 만반의 준비를 갖춰야 했죠. 후궁들은 왕의 발길이 닿기를 간절히 기다렸을 테지만 그 만남은 결코 자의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후사 생산이라는 지상 과제를 위한 제도적 장치였던 겁니다. 이러한 엄격한 시스템 속에서 왕실의 가장 큰 염원은 바로 원자의 탄생이었습니다. 어린 왕자가 태어나 왕실의 대를 잇는다는 것은 단순히 한 가문의 기쁜 일이 아니라 조선 왕조의 미래가 보장되는 가장 확실한 증거였죠.
왕자의 탄생은 곧 국가의 안정과 직결되는 문제였기에 왕의 잠자리는 개개인의 욕망이나 감정보다는 오직 국가의 시스템을 작동시키는 중요한 축으로 기능했습니다. 이처럼 조선 왕실의 잠자리는 엄숙한 의례와 철저한 규율 아래 왕조의 존속을 위한 가장 핵심적인 국가적 시스템으로 존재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왕실의 잠자리가 단순히 왕조의 존속을 위한 엄격한 시스템으로만 기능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곳은 후사를 생산한다는 지상 과제를 넘어 왕비와 후궁들, 그리고 그들을 둘러싼 외척 세력 간의 피 튀기는 권력 암투가 벌어지는 가장 치열한 정치의 장이기도 했습니다. 왕의 침실 문턱을 넘는 순간 개인의 사적인 영역은 곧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공적인 전쟁터로 변모하고 말았죠. 왕의 사랑과 총애를 얻는다는 것은 비단 개인적인 영광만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곧 권력을 획득하고 유지하는 중요한 수단이었으니까요. 왕비의 자리는 명확했지만 수많은 후궁에게는 왕의 아이를 낳는 것, 특히 왕자를 낳는 것이 자신의 지위를 공고히 하고 친정 가문의 세력을 확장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을 겁니다. 궁궐의 밤은 고요했지만 그 안에서는 왕의 발길 한 번, 미소 한 조각에 온 신경을 곤두세우는 여성들의 보이지 않는 전쟁이 끊임없이 펼쳐졌죠. 후궁들 사이의 암투는 그야말로 살얼음판을 걷는 듯 했습니다. 누가 왕의 총애를 더 받는지, 누가 먼저 회임을 하는지에 따라 궁궐 안의 역학관계는 언제든 뒤바뀔 수 있었습니다. 작은 언행 하나에도 서로를 견제하고 때로는 은밀한 계략을 꾸미며 상대방을 끌어내리려는 시도도 빈번했을 겁니다. 이는 단순히 여성들의 질투나 시기를 넘어 자신의 생존과 가문의 번영이 걸린 냉혹한 현실이었기에 더욱 잔인하고 비정했으리라 짐작됩니다. 왕의 총애를 얻는다는 것은 곧 정치적 영향력을 얻는 것과 다름없었으니까요. 이러한 경쟁의 정점은 바로 권자 책봉 문제에서 폭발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왕실의 대를 이을 왕자가 태어나는 것은 국가의 안정과 직결되는 중대한 사안이었죠. 하지만 누가 원자로 책봉되느냐에 따라 특정 외척 세력은 권력의 정점에 오르거나 반대로 나락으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왕비가 아들을 낳지 못하고 후궁이 왕자를 낳았을 경우 그 후궁의 친정은 순식간에 강력한 세력으로 부상하며 조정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왕비가 원자를 낳는다면 왕비의 친정은 더욱 공고한 권력을 쥐게 되었고요. 대신들은 어전회의에서 후사 문제를 두고 밤샘 토론을 벌였습니다. 왕의 잠자리가 어떤 정치적 파장을 불러올지 예측하며 각자의 이해관계에 따라 후궁들을 지지하거나 견제하는 치열한 논쟁을 펼쳤던 것이죠. 왕의 건강 상태, 후궁들의 출산 능력, 태어난 왕자의 성격과 자질 등 모든 것이 정치적인 셈법에 따라 철저히 계산되었습니다.
왕자의 탄생은 단순한 축복이 아니라 특정 세력에게는 환희였지만 다른 세력에게는 좌절과 불안을 안겨주는 거대한 정치적 사건이었던 겁니다. 이처럼 왕의 침실은 개인의 사랑이나 감정보다는 왕조의 정통성과 권력의 향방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정치적 무대였습니다. 왕은 물론이고 왕비와 후궁들 역시 그들의 삶과 감정을 온전히 통제받으며 거대한 시스템의 부속품처럼 기능해야 했습니다. 그들의 잠자리는 더 이상 은밀한 개인사가 아니었고 국가의 흥망성쇠가 걸린 차가운 정치적 계산의 연속이었던 것이죠. 왕실의 아기가 태어나는 순간 궁궐 안의 모든 세력은 희비가 엇갈리며 새로운 권력의 지형도를 그려나갔습니다. 이처럼 조선 왕실의 잠자리는 후사 경쟁이라는 이름 아래 끊임없는 권력 암투가 벌어지는 냉혹한 현실 그 자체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조선 왕실의 잠자리는 후사 경쟁이라는 이름 아래 끊임없는 권력 암투가 벌어지는 냉혹한 현실 그 자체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차가운 정치적 계산이 오고 가는 궁궐의 밤속에서 과연 왕과 왕실 여성들의 개인적인 삶은 어떠했을까요? 그들은 그저 거대한 시스템의 부속품으로만 존재해야 했을까요? 안타깝게도 역사 기록 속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깊은 고뇌와 비극이 고스란히 숨겨져 있었답니다. 먼저 왕은 후사를 이어야 한다는 막중한 부담감에 시달렸습니다. 왕조의 존속은 오직 왕의 어깨에 달려 있었으니 그의 밤은 결코 편안할 수 없었겠죠. 밤늦도록 잠 못 이루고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을 왕의 뒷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후사를 얻지 못하거나 어렵게 얻은 자식마저 일찍 세상을 떠나면 그 모든 책임은 고스란히 왕에게 돌아왔습니다. 이러한 극심한 스트레스는 왕의 건강을 좀먹었고 실제로 많은 왕들이 후사 문제로 인한 심리적, 육체적 고통을 겪었습니다. 어의들은 왕의 진맥을 짚으며 심각한 표정을 지었고 온갖 보약과 처방이 동원되었지만 근본적인 압박감은 사라지지 않았을 겁니다. 궁궐의 가장 높은 자리에 앉은 왕조차도 자신의 가장 은밀한 영역인 잠자리에서조차 자유롭지 못했던 것이죠. 그리고 왕실 여성들의 삶은 더욱 비극적이었습니다. 왕비는 물론이고 후궁들 모두 오직 왕자를 생산하는 도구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거나 아들을 낳지 못하면 그들의 존재 가치는 급격히 하락했습니다. 왕의 총애를 잃는 것은 물론이고 심한 경우 궁궐에서 쓸쓸히 생을 마감하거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밤마다 왕이 다른 처소로 향하는 것을 지켜봐야 했던 왕비의 마음, 혹은 왕의 부름을 애타게 기다리다 지쳐버린 후궁들의 쓸쓸한 모습은 상상만으로도 가슴 아픕니다.
그들의 침실은 사랑을 나누는 공간이 아니라 철저히 검증받고 평가받는 시험대와 같았습니다. 임신을 돕기 위한 수많은 의학적 개입도 이루어졌습니다. 어의들은 왕실 여성들의 몸 상태를 면밀히 살피고 임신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약제와 시술을 동원했죠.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유산이나 사산 혹은 어린 왕자의 요절과 같은 비극적인 결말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아이를 잃은 왕실 여성들의 슬픔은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 왕실 전체의 불안으로 이어지곤 했습니다. 때로는 왕실의 명운을 걸고 태어난 아기가 병약하거나 요절하는 경우도 잦았습니다. 이는 왕과 왕실 여성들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정신적 고통을 안겨주었죠. 그들의 삶은 마치 감정 없는 인형처럼 오직 왕실의 대를 잇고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거대한 시스템의 부속품으로 기능해야 했습니다. 개개인의 사랑과 행복, 슬픔과 좌절은 모두 왕조의 존속이라는 대의명분 아래 철저히 무시되었던 것입니다. 궁궐 한편에서는 평생 왕의 부름을 받지 못하고 고독하게 시간을 보내는 궁녀들의 모습도 흔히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왕의 잠자리를 준비하고 기록하는 역할을 수행했지만 정작 자신의 삶은 철저히 잊힌 채 살아가야 했죠. 지극히 사적인 영역이었어야 할 잠자리가 이처럼 공적인 의무이자 끊임없는 경쟁의 장으로 변질될 때 그 안에 갇힌 인간들은 얼마나 큰 대가를 치러야 했을까요? 왕실의 아기가 태어나는 순간의 환희 뒤에는 이처럼 수많은 이들의 눈물과 한숨, 그리고 이루어지지 못한 사랑과 좌절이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조선 왕실의 잠자리는 단순한 생물학적 행위를 넘어 왕조의 정통성과 권력의 계승을 담보하는 최후의 보루이자 가장 잔인한 장치였습니다. 인간의 가장 은밀하고 사적인 영역마저도 철저히 통제되고 이용되었던 조선 왕조 시스템의 본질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 속에서 개인의 욕망과 행복은 처참히 짓밟히는 비극적 현실이 계속해서 펼쳐졌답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철저하게 통제되고 이용된 왕실의 잠자리 속에서 정작 그 당사자인 왕과 왕실 여성들은 과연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화려한 궁궐 생활과는 사뭇 다른 깊은 고뇌와 희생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답니다. 겉으로는 위엄 있고 강건해 보이는 왕의 모습 뒤에도 밤늦도록 잠 못 이루며 후사 문제를 걱정하는 애끓는 심정이 자리하고 있었을 거예요. 왕조의 존속을 책임져야 한다는 막중한 부담감은 단순한 심리적 압박을 넘어 왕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는 주범이 되기도 했죠. 때로는 과도한 의무감과 스트레스로 인해 몸과 마음이 병들고 그로 인해 국정 운영에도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어의들은 왕의 진맥을 짚으며 심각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고 그들의 눈빛에는 왕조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을 겁니다. 어쩌면 왕은 자신의 침실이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가장 치열한 전장이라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뼈저리게 느끼며 고독한 밤을 보냈을지도 모르죠. 비단 왕만이 아니었습니다. 왕실의 여성들, 특히 왕비와 후궁들의 삶은 더욱 비극적인 면모를 지니고 있었죠. 한 개인으로서 사랑받고 싶고 평범한 여인으로 가정을 이루고 싶은 소박한 바람은 그저 사치일 뿐이었습니다. 오직 왕자를 낳아 왕실의 대를 잇는 것만이 그들의 존재 이유이자 궁극적인 목표가 되었으니까요. 만약 오랫동안 후사를 잇지 못하거나 아들을 낳지 못한다면 그들은 어떠한 고통과 좌절을 감내해야 했을까요? 세월이 흐르며 병색이 완연한 얼굴로 궁궐 한편에서 쓸쓸히 시간을 보내는 왕비나 후궁의 모습은 당시의 비극적인 현실을 웅변하는 듯합니다. 그들의 눈빛 속에는 이루지 못한 꿈과 왕의 총애를 받지 못한 서러움, 그리고 가혹한 운명에 대한 체념이 깊이 배어 있었을 테죠. 후궁들 사이의 치열한 암투와 질투 속에서 서로의 불임에 대한 저주와 비방이 오가는 잔인한 현실도 비일비재하게 벌어졌을 것입니다. 후사를 얻기 위한 의학적 개입은 종종 희망보다는 비극적인 결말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왕실의 대를 잇기 위해 온갖 약재와 민간요법, 심지어 주술적인 행위까지 동원되었지만 이는 오히려 여성들의 몸과 마음에 더 큰 상처를 남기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출산 과정에서 산모가 목숨을 잃거나 어렵게 얻은 아이를 잃고 깊은 상심에 빠지는 일도 드물지 않았죠. 이처럼 지극히 사적이어야 할 출산과 육아의 영역마저도 왕조의 공적인 의무로 변질되면서 여성들의 삶은 철저히 도구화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자신의 몸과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최소한의 권리조차 허락되지 않았던 셈이죠. 궁궐이라는 거대한 운명의 수레바퀴 속에서 그들은 그저 부품처럼 소모되어야만 했으니까요. 선택받지 못한 여성들의 고독과 쓸쓸함은 또 어떠했을까요? 왕의 눈에 들지 못해 평생을 궁궐의 한 귀퉁이에서 그림자처럼 살아야 했던 수많은 궁녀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에게는 사랑도 행복도 심지어 평범한 가정조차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주어진 역할 속에서 침묵하며 살아가야 했죠. 궁궐의 높은 담장 안에서 그들의 청춘은 소리 없이 쓰러져 갔을 겁니다. 한 줄기 햇살조차 제대로 들지 않는 음습한 궁궐의 복도처럼 그들의 삶 또한 어둡고 고독했을 테니까요. 결국 조선 왕실의 잠자리는 단순한 생물학적 행위 이상의 의미를 지녔던 것입니다. 그것은 왕조의 정통성을 수호하고 권력을 계승하며 나아가 국가의 안정을 보장하는 최후의 보루이자 동시에 가장 잔인한 장치로 작동했던 것이죠.
인간의 가장 은밀하고 사적인 영역마저도 국가라는 거대한 시스템의 논리 아래 철저히 통제되고 이용되었던 것입니다. 그 속에서 개인의 욕망과 행복은 처참하게 짓밟히고 인간적인 고뇌와 희생은 끝없이 되풀이되는 비극적 현실이 펼쳐졌답니다. 우리가 흔히 드라마에서 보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는 사실 이처럼 가혹한 현실 위에 세워진 신기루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무거운 운명의 굴레 속에서 조선의 왕과 왕실 여성들은 과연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우리가 흔히 드라마에서 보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실은 가혹한 현실 위에 세워진 신기루였다면 그 신기루 아래 감춰진 진짜 이야기는 무엇이었을지 오늘 우리는 기록 속에 감춰진 그들의 인간적인 고뇌와 이루지 못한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왕은 단지 개인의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죠. 왕조의 존속을 위해 반드시 후사를 이어야 한다는 강박감은 그야말로 왕의 어깨를 짓누르는 거대한 산과 같았을 겁니다. 왕조의 미래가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막중한 책임감은 때로는 왕의 건강마저 위협하는 수준으로 다가왔을지도 모릅니다. 밤늦도록 고뇌하며 잠 못 이루는 왕의 뒷모습은 왕조의 무게를 온몸으로 짊어진 한 인간의 쓸쓸함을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었을 겁니다. 왕비와 수많은 후궁들 사이에서 공정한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오직 아들을 얻는 것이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했던 그 고독한 심정은 감히 헤아릴 수조차 없었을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어의들은 왕의 진맥을 짚으며 심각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죠. 이는 단순히 왕의 건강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왕의 심신은 곧 국가의 안위와 직결되는 중대한 사안이었으니까요. 왕실 여성들의 삶은 어쩌면 왕보다도 더욱 비극적이었을지 모릅니다. 왕비는 물론이고 수많은 후궁들까지 그들의 존재 이유는 오직 왕자를 낳는 것에 집중되었으니까요. 그들의 지위와 가문의 명예는 오직 후사 생산 능력에 따라 좌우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왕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또한 아이를 낳지 못해 선택받지 못한 여인들의 쓸쓸한 궁궐 생활은 어떠했을까요? 어쩌면 평생 왕의 얼굴조차 제대로 보지 못한 채 희미한 희망과 절망 사이를 오가며 고독하게 살아가야만 했을지도 모릅니다. 궁궐 한편에서 그저 시들어가는 꽃처럼 그들의 삶은 한없이 외롭고 쓸쓸했을 겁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왕비나 후궁에게는 가혹한 시선과 함께 심리적 압박이 끊임없이 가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불행을 넘어 가문의 명예와 존폐까지 좌우하는 중대한 문제로 비화되곤 했습니다. 병색이 완연한 채 고독하게 궁궐 한편을 지키는 여인의 모습은 그 시대 여성들의 비극적인 운명을 대변하는 듯합니다. 그들의 눈물 속에는 왕의 사랑 혹은 평범한 삶에 대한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었지만 끝내 피워보지 못한 채 쓰러져간 꽃처럼 쓸쓸함만 남았을 겁니다. 후사를 위한 의학적 개입도 빈번했습니다.
어의들은 왕과 왕비의 몸을 살피며 갖가지 보약과 처방을 내렸지만 그것이 항상 희망적인 결과를 가져다 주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무리한 시도로 인해 건강을 해치거나 때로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는 경우도 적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지극히 사적인 영역이어야 할 임신과 출산마저도 국가의 중대사로 다뤄지며 모든 과정이 감시와 통제 속에 이루어졌던 것이죠. 왕실의 잠자리는 그렇게 한 인간의 존엄과 감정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차가운 의무이자 잔혹한 정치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개인의 행복이나 진정한 사랑은 감히 꿈꿀 수 없는 사치였을까요? 궁궐의 높은 담장 안에서 왕과 왕실 여성들은 저마다의 고뇌를 안고 외로운 싸움을 이어갔습니다. 그들의 삶은 화려한 비단옷 속에 감춰진 깊은 슬픔과 고통의 연속이었을 겁니다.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과연 권력이란 무엇이며 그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이들의 희생이 강요되었는가를 다시금 생각해보게 됩니다. 그들의 눈물과 한숨 속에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인간 본연의 고뇌가 담겨있지 않을까요? 왕실의 잠자리는 단순한 생물학적 행위를 넘어 왕조의 정통성, 권력의 계승, 그리고 국가의 안정을 담보하는 최후의 보루이자 가장 잔인한 장치였음을 깨닫게 하는 순간입니다. 인간의 가장 은밀하고 사적인 영역마저도 철저히 통제되고 이용되었던 조선 왕조 시스템의 본질을 극명하게 드러내며 그 속에서 개인의 욕망과 행복은 처참히 짓밟혔던 비극적 현실이 이야기의 정점으로 치닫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왕실의 잠자리는 단순히 생물학적인 행위를 넘어 왕조의 정통성을 수호하고 권력을 계승하는 차가운 의무이자 잔혹한 장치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인간의 가장 은밀하고 사적인 영역마저 철저히 통제되고 이용되었던 조선 왕조 시스템의 본질이 이토록 극명하게 드러나는 순간이었죠. 궁궐의 높은 담장 안에서 개인의 욕망과 행복은 처참히 짓밟혔고 우리가 상상하던 화려한 로맨스는 감히 꿈꿀 수 없는 사치였습니다. 왕의 침실 문턱을 넘는 순간 그곳은 개인의 안식처가 아닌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가장 치열한 전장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후사를 생산해야 한다는 거대한 압박감, 끊임없는 권력 암투, 그리고 그 모든 과정에서 발생하는 심리적 고뇌는 상상을 초월했을 겁니다. 왕은 때로 건강을 해칠 정도로 무리한 시도를 강요받았고 왕실 여성들은 후사를 잇지 못하면 존재의 의미마저 부정당하는 고통을 겪었죠. 사랑 없는 의무적인 동침, 그리고 그 결과로 태어나는 아이를 둘러싼 환호와 비탄 속에서 과연 누가 진정한 행복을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의 삶은 화려한 비단옷 속에 감춰진 깊은 슬픔과 고통의 연속이었음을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다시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조선 왕실의 잠자리에 얽힌 복잡하고 비극적인 진실은 오늘날 우리가 상상하는 역사 속 위대한 왕이나 화려한 로맨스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단순한 가십거리가 아니라 왕실의 가장 은밀한 영역이 어떻게 왕조의 시스템을 유지하고 권력을 재편하며 인간의 삶에 영향을 미쳤는지, 권력이라는 거대한 시스템 앞에서 개인의 삶과 욕망이 어떻게 무참히 희생될 수 있었는지 그 비극적인 실체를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이었죠. 그들의 눈물과 한숨 속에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인간 본연의 고뇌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권력의 작동 방식은 여전히 존재하며 때로는 가장 사적인 영역마저 지배하려 드는 것은 아닌지 말입니다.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를 비추는 거울이자 미래를 위한 지혜의 보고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죠. 조선 왕실의 숨겨진 이면을 탐색하며 우리가 알지 못했던 역사의 조각들을 맞춰보는 여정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되지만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뵐 겁니다. 화려한 왕관 뒤에 감춰진 고독과 슬픔, 그리고 인간적인 고뇌를 마주하며 우리는 역사가 전하는 진정한 메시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게 됩니다. 왕실의 침실은 단순한 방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한 왕조의 흥망성쇠가 걸린 운명의 공간이자 수많은 이들의 희생으로 얼룩진 비극의 무대였죠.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역사의 뒤편에 숨겨진 인간의 본질과 권력의 속성에 대한 깊은 통찰과 여운이 여러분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